극강의 카리스마를 자랑하며 등장하는 이분.
주스타.
하지만 딸 앞에서는 카리스마 무장해제되는 그저 딸바보인데요. 사랑이 넘치는 추블리네, 추성훈 선수와 야노시호 부부가 3위입니다. 그 다음으로 떠나볼 바다 건너 스타하우스는요, 바로 미국 하와이인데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시호 사랑입니다.
3년 전 일본 도쿄를 떠나 하와이로 이주한 추성훈, 야노시호 부부.
하와이 꽤 됐어요.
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하와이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데요.
반가워요. 여기 우리 집이에요.
사랑이
하와이예요.
엄청 컸다.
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창문으로 와이키키 해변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추성훈, 야노시호의 집 구경 한번 해볼까요?
지금 집이에요?
탁 트인 거실과 화이트 톤으로 더욱 깔끔해 보이는 주방.
약간 모델하우스나 뭐 리조트 보는 것 같아요.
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추블리네 하와이 하우스 크기는 약 65평으로 추정되는데요. 그리고 가격은 무려 75억 4천만 원이라고 합니다.
와.
자, 그렇다면 추성훈, 야노시호 부부가 하와이행을 택한 이유는 뭘까요? 하와이 이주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딸 사랑이의 교육 때문이라는데요. 사랑이는 하와이의 상위권 사립학교에 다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.
サランちゃんももう一人いる教育上、やっぱり見てたら。
그리고 야노시호는 유산이란 아픔을 겪고 미래를 고민하다 더 성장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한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.
Something special. Something special.
아픔을 딛고 하와이에서 something special한 생활을 하고 있는 추블리네 하와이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택한 추성훈, 야노시호 부부가 바다 건너 스타하우스 3위였습니다.